아, 야, 이거를 사진을 보내왔네.
사진이에요? 음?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새끼들.
뭐야?
완전히 어렸을 때, 갓난아이 때, 몇 살 때예요?
네.
여기 지금 어렸을 때는.
초등학교 2, 3학년.
와, 예쁜 거, 이때 이제 졸업식 같은데?
네, 초등학교 때.
아우, 정말.
초등학교 졸업식.
지금 이름이
야.
그때부터 예뻤네요.
이렇게.
아빠.
아니요, 담임 선생님.
아, 손연재 선수도 이런 포즈로 또 사진을 찍으시네.
어머, 어머, 어머.
응?
아마 고등학교 입학식 날이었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찍은 거죠? 아, 이렇게 여자분들이 많이 찍으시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laughs>
이게.
이렇게, 이렇게. 와.
아, 같이 리듬 체조했을 때 사진인가 보다.
네, 운동했어.
오, 같이 리듬.
야,
와, 이때는 또 화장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히 또 다른 사람이구나.
이거는 이번에 이제
아,
아, 아시안 게임 때 왔을 때
네, 메달 들고 이제 같이 찍은.
아, 응원하러 오셨구나.
메달, 야, 진짜
진짜
완전 단짝
절친이구나.
좋지구나.
친구.
아, 이거는 연재 씨가 친구한테 보낸
베풀다.
제가요?
편지예요.
잠깐만요.
<laughs> 왜 이렇게 당황하세요?
<laughs>
<laughs> 이렇게 당황할 때 슬쩍 읽어주세요.
당황하셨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laughs>
보자. 아유, 글씨를 잘 쓰네.
언제 썼지 내가?
아, 야.
읽어보세요.
다현짱.
<laughs> 네.
다현이를 그렇게 부르나 봐요. 다현짱. 강다현, 안녕. 요즘 이뻐 죽겠어. 까똑똑 꼬박꼬박 잘하고. 크크크. 우리 요즘 왜 이래? 크크크. 사이 완전 좀. 크크크. 아니, 뭔 놈의 크크크가 이렇게 많아. 너도 나도 이제 좀 적응한 것 같다. 너 정확히 언제 졸업해? 진짜 그냥 하는 말 아니고 나 은퇴하고 너 졸업하면 여행 가자. 지금 대학생인데 21살인데 보통 애들처럼 놀지 못하지만 그거 조금 참고 진짜 멋지게 살자. 영화처럼. 그러려면 너도 잘 되고 나도 잘해야 하니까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하자. 더럽게 힘들고 짜증나는 일이 많아도. <laughs> 더럽게 힘들고 짜증나는 일이 많아도.
아니 얘는 왜 이거를 <laughs> 어디서 났대요, 이 편지를?
조금만 더 이 악다물고 화이팅하자. 이거 제가 읽은 거 아니에요?
아니.
써 있는 거 그대로 읽은 겁니다.
어딨지?
그렇게 짜증나는 일이 있나
더럽게 힘들고.
더럽게, 더럽게.
여기 보세요.
봐요, 우리 요정이.
그대로 있잖아요.
성깔 있네.
더럽게. 더럽게 힘들고.
야, 편지에는 이런 거 잘 안 쓰거든.
그러니까요.
더럽고 힘들고 짜증나니 있더라도.
그러니까 더럽게 힘들고. 요런 표현 좋아요, 친구들끼리.
아, 저희는 좋죠.
왜 언제 썼지
아, 근데
아, 이 말이
이거 내가?
이거를,
아자, 아자.
아, 근데 편지 들으면서 짠했어요.
근데,
한창 여행 가고 놀러 다닐 나이인데 그걸 못하고 참고 있는 게.
그러니까 있잖아.
네.
더럽게 힘들고, 이렇게.
좀 많이 힘들어. <laughs> 친구가 이제 정말 막 제가 막 챙겨주고 그랬던 친구인데 근데 지금은 오히려 친구가 더 저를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요.
더럽게.
원래 그렇게 하는 거죠.
네.
서로 더럽게 힘들 때 챙겨주는 거예요. <laughs> 더럽게 힘들 때 조금 덜 더럽게 힘든 사람이 챙겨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친구가 제작진에게 아주 저희 프로그램 지금 핵심이 될 만한 아주 황금알 같은 제보를 했어요.
네네. 네네.
손연재 모태솔로다.
그래서 손연재는 남자에게 엄청 관심이 많다. <laughs> 엄청 관심 많다.
특종이에요, 특종.
더럽게 관심 많다. 아, 이렇게 지금 제보가 왔어요.
모태솔로요? 모태솔로?
네, 이제 만나려고 해도 뭐 그런 건 있었죠. 아무래도 막 연락을 하고 뭐 보자, 어떻게 어떻게 하자.
네.
썸 탔구나, 썸 탔구나.
썸은 있지만 제가 뭐 한국에 와야 만나죠.
만나려면 러시아까지 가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서 또 이제 대학을 가니까 이제 대학을 가면 또 멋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럴 수 있겠구나 했지만 현실은 없고 그냥
그렇죠, 그렇죠.
아, 연대 오빠 없어요? 연대 오빠?
현실은 동기, <laughs> 선배님, 후배님. 근데 뭐 주위에서 또 이러는 것 같아요. 당연히 사귀면 만나면 안 되지 않냐고.
왜요?
그럴게요. 저 만나면 안 되나요? <laughs> 네, 그래서
요정이니까.
그러게.
아니 근데 아까 시한폭탄님이 정말 또 폭탄 발언하셨는데 요즘 손연재 선수가 남자 손잡으면 어때? 뭐 이런 질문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시한폭탄 맞아요, 이거. <laughs> 그 기분이 궁금했어요.
남자 손잡으면 기분이 어때?
네. 네. 아, 친구는 잡아봤나 봐요.
야, 그래요?
그래요. 자, 그럼 한번 자, 우리가
손잡는 그 기분이 궁금했어요.
아니 그냥
저기 좀 해줘요.
알려줘요. 그러니까 알려줘요. 남자 손잡는 기분 진짜 알려줘요? 어떤 기분인지?
괜찮아요.
기분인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유 굉장히 자기 주관이 뚜렷하시네. 아주 좋네. 아주 당차고 아주 좋아요.
원래 진짜 이상형은 어떤 스타일의 남성분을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아무래도 제가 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동갑 친구보다도 조금 연상이 좋은 것
듬직한 남성.
오빠.
같아요. 네.
그럼 키 크고 연상에 운동도 잘하고 기대려면 키도 좀 있어야 되고 나이도 좀 있고 듬직하고 어깨도 좀 넓고
네. <laughs> 왜 그러세요?
수영도 좀
그럼
약간 수상한 기운이 약간 흐르는 것 같아요.
박태환! 박태환!
박태환 선수를 붙여놨구나.
어때요, 박태환 선수?
네? 아, 그냥 제 친한 오빠여가지고.
네.
네.
말을 더듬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흐뭇해하시네요, 박태환 선수가.
지금 이게 저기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손을 꼭 박태환 선수한테 흔드는 것처럼.
정말요.
시선은 딴 데 보면서 손은 이쪽으로 지금 약간 뭔가 모종의 신호를 주고받는 것처럼.
이렇게 빵긋 웃고 계시네요, 박태환 선수가.
이제 처음 알게 된 게 아마 이제 4년 전에 광저우 아시안 게임 때 알게 그러니까 처음 봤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다가 광고도 같이 찍게 되고 뭐 어디 가면 항상 보고.
네.
근데 저는 고1이었고 그때 오빠가 저보다 5살이 많으니까 대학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 애기였었죠.
네.
그래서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워낙 어렸을 때부터 보고 저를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봤으니까 뭐 거의 키운 <laughs> 수준이죠.
오빠하고?
항상 그러고 제가 아시안게임 준비하면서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잠깐 하는데도 너무 힘든데 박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 지금까지도 당연히 금메달이어야 한다라는 압박감을 몇 년 동안 안고 온 거잖아요.
네. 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선수로서 좀 존경스럽고 그래서 제가 좀 조언을 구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워낙 본인이 겪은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좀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어떻게 조언을 해주던가요?
그러니까 그런 네가 아직 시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합의 결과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말고 그날 하루하루 훈련에 집중을 하고 좀 훈련을 했을 때는 집중을 하되 훈련 후의 시간에는 조금 수다도 떨고 마음도 좀 편하게 갖고 좀 즐겁게 하라고 이렇게.
근데 손연재 선수가 지금 질문의 대답을 가장 길게 했어요.
<laughs>
두 분 좀 수상하지 않아요? <laughs>
참. 네.
네, 뭐.